아이에게 화내지 않고 이렇게 말해보세요. 여러분께 저의 일화를 하나 들려드릴게요. 제가 초등학교 시절 실수로 할머니가 정말 아끼시던 도자기를 떨어뜨려 깬 적이 있는데 어떻게 하지? 걱정하던 저에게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. 다치진 않았니? 괜찮아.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어. 할머니랑 과자 사러 나갈까? 과자를 먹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을 때 할머니께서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. 이제 우리 같이 도자기 치우러 갈까? 네가 실수로 한 일이지만 제대로 돌보지 못한 할머니 책임도 있으니 다치지 않게 같이 치우자. 어떤 실수를 하든 책임을 지면 그 실수는 사라지는 거야. 오늘도 참 잘했어. 앞으로 조금만 더 조심하면 되는 거야. 그리고 할머니가 늘 널 자랑스러워한다는 걸 잊지 마. 할머니께서 분명히 화가 나셨을 텐데도 화를 내지 않으신 덕분에 저는 깨달을 수 있었던 거예요. 아, 내가 회피하지 않고 책임을 지면 되는구나. 화를 내면 모든 교육은 사라져요. 또 동시에 내가 쌓아놨던 모든 지성의 샘물이 다 말라가는 게 느껴져요. 그래서 할머니도 내면의 샘에 물을 다시 채우시고 말씀하신 거죠. 아이에게 화를 많이 내시는 부모님들도 화를 내려는 다섯 번 중에 한 번만 이렇게 말해보세요. 언제나 아름다운 것이 불결한 것을 지워버리기 때문에 아이는 지난 네 번의 말은 잊고 한 번의 일을 평생 기억할 겁니다. 아이는 부모가 쓰는 어휘대로 자라납니다. 백만 부모들의 인문교육 멘토 김종원 작가님의 부모라면 꼭 알아야 할 최소한의 어휘력 수업, 부모의 어휘력 벚꽃 에디션으로 만나보세요. 부모의 어휘력 김종원 작가.